Hello, I'm Yoon.
Hello, I'm 진서.
Hello, I'm 규리.
지금부터 우리나라의 전통놀이
공기에 대해서 알려줄게.
와. 먼저 공기놀이 하는 방법을 보여줄게. 1단계 공기를 던진 다음에 한 개씩 주고받아. 2단계 공기를 두 개씩 받아. 3단계 공기를 3개 한 개씩 받아. 4단계 공기를 하나 던진 다음에 나머지 4개를 받아. 손등 위에 공기들을 올린 다음에 잡아. 이때 나는 두 개를 올렸으니까 나는 2점을 얻은 거야. 어때? 공기놀이 정말 재밌어 보이지? 너희들도 꼭 공기를 해봤으면 좋겠어. 그러면 안녕! 바이!